안녕하세요. 수산아예요. 오늘은 우리아가 이사가는 날이에요. 우리 아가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방을 사용했어요. 여기는 안방인데 여기서 저하고 아가가 같이 생활했어요. 아빠는 그동안 서재방을 이용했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아가 물건들을 다 아기 방으로 옮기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이사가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가는 자기 방에서 자고 있어요. 지금 아기는 자기 방에서 자고 있어요. 자, 아기 방 자기 물건 옮겨오기 전 상태는 이래요. 저번에 룸투어 때 소개시켜드렸죠? 구조는 지금 저번하고 달리 바뀌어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이사를 마친 후에 소개시켜 드릴게요.